데일리 스크럼은 애자일 개발 방법론 중 스크럼 프레임워크를 구성하는 핵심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우선 1일 회의 형태로 진행합니다. 즉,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진행되는 짧은 회의입니다. 보통 하루를 시작할 때 진행합니다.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회의 시간은 최대 15분으로 제한됩니다. 이 시간을 지키기 위해 팀원들이 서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 데일리 스탠드업이라고도 불립니다. 15분으로 제한되는 것은 피자 두 판의 법칙에 의해서 대체적으로 애자일 팀은 5명에서 최대 8명으로 구성하기 때문입니다. 즉, 팀원마다 2분 정도 이야기하는 시간을 할당하기 때문에 최대 15분 정도로 제한합니다. 데일리 스크럼의 목적은 스크럼 팀이 스프린트 목표 달성을 향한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다음 24시간 동안의 활동을 계획하며 방해 요소를 식별하여 빠르게 조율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데일리 스크럼을 시작하면 팀원들은 약속된 장소에 모여서 서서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각 팀원은 다음 세 가지 질문에 간결하게 답하며 진행 상황을 공유합니다. 어제부터 지금까지 스프린트 목표 달성에 기여하기 위해 무엇을 했나요? 즉, 어제 한 일이 되겠죠. 다음으로 오늘 스프린트 목표 달성에 기여하기 위해 무엇을 할 계획인가요? 바로 오늘 할 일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진행을 방해하는 요소는 없나요? 혹은 도움이 필요한 부분을 말합니다. 팀원이 겪는 이슈에 해당하겠죠. 제어 로직을 개발하는 스크럼 팀의 데일리 스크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일화로 살펴보시죠.
자, 데일리 스크럼 하게 모이시죠. 우선 저부터 할게요. 어제는 low pass filter를 속도 제어 로직에 적용했습니다. 그런데 응답성이 떨어져서요. 오늘은 파라미터 조정해서 성능 개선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슈는 없습니다.
저는 어제 시험차에서 속도 제어하는 거 튜닝했습니다. 오늘은 어제 못 끝낸 튜닝 정리하고 해당 결과 정리해서 보고서 써서 평가팀하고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슈는 시험할 수 있는 시험차가 한 대뿐이어서 오늘 튜닝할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팀의 시험차를 한 대 배정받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 정도 말씀드려요.
모델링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refactoring 했고요. 오늘은 계속 진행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바꾸면 가이드는 맞출 수 있는데 로직이 너무 복잡해져서 코드 metric이 깨질 것 같아요. 가이드 꼭 지켜야 하는 게 맞을지 잘 모르겠어요. 이상입니다.
다들 오늘도 고생하시고요. 시험차 이슈는 제가 한번 평가팀하고 이야기해서 오늘은 우리 팀이 쓸 수 있게 할게요. 가이드 부분은 당장 해결해야 할 거라면 데일리 스크럼 끝나고 이야기해 보시죠.
데일리 스크럼을 하면 팀 전체가 각자의 작업 진행 상황과 잠재적인 문제를 공유하여 업무의 투명성을 높입니다. 즉, 이슈나 진행이 되지 않는 것들이 최대 24시간 안에 데일리 스크럼을 통해서 팀에 전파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문제가 팀에 금방 전파되기 때문에 방해 요소를 조기에 식별하여 팀이 협력하여 해결책을 찾고 업무 지연을 최소화합니다. 아울러 매일 소통하며 서로를 지원하고 협력하여 팀의 결속력과 자체 관리 능력, 즉 self-managing을 높입니다. 팀의 이슈가 빨리 파악되지 않고 문제 해결에 있어서 팀이 하나로 되지 않는다면 데일리 스크럼을 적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데일리 스크럼이 잘 되려면 고려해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다른 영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